예, 두번째 밭 둘러보겠습니다. 보니까 커피 찌꺼기가 오늘 거의 두 배는 안 되고 1.5배? 날 추워지니까 금방 커피 수요가 늘더라고. 메가커피하고 백다방이 두 배로 늘었어요. 와, 일반 커피숍도 엄청 늘었더라고. 예, 여기 듀크 3년차 맞이. 와, 이거 내년에 아주 기대됩니다. 지금 꽃눈 이렇게 다 잡혔죠. 예. 레카보다는 좀 느린데 M7보다는 좀 빨라요. 이게 꽃눈 다 잡혔죠. 여기도 역시 새순은 아직도 이렇게 있어. 근데 요거는 진짜 겨울에 여기를 쳐줘야 돼요. 여기 끝에를 잘라줘야 돼. 안 그러면 이 가지 전체가 죽을 수도 있어요. 이 약해서 경화가 안 돼서 가지 전체가 죽을 수 있으니까 여기를 쳐줘야 돼요. 여기. 아니면 너무 일자로 컸잖아요. 일자로 컸으니까 이게 작년에 올라온 거거든. 여기 매듭 있잖아, 그죠? 이게 올해 올라온 거야. 그러니까 너무 일자로 컸으니까 여기를 다시 쳐줘, 여기를. 아니면 또 밑에. 그럼 여기서 내년에 또 가지가 올라와. 그러면 이제 그거 1년 키워갖고 내후년에 이거 그냥 내비두면 이게 경화가 덜 돼갖고 이 가지 전체가 죽을 수도 있어요. 동해 걸려서. 어차피 잘라내면 또 올라와요. 예. 아주 잘 크고 있죠. 이런 건 안 잘라내도 돼. 이런 거는. 이게 꽃눈 맺힌 거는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새순 달린 거 있잖아. 새순. 새순 달린 거는 이거는 잘라내야 돼. 이거 잘라낸다고 되는 게 아니야. 이 가지 자체가 연하단 말이에요. 오래 올라온 거. 이거 봐. 이거 잘라낸다고? 이게 동에 안 걸릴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아직도 연두색이잖아. 이 오래된 거는 봐요. 이렇게 색이 황갈색이잖아. 이렇게 경화가 돼야 동해가 안 걸리는. 이게 나무는 껍질로 이렇게 자기를 보호하잖아요. 추위하고 더위 이런 것들. 어이구, 단풍 들었네. 날이 선선해지니까 이제 애들이 성장을 이제 멈추는 거지.
예. 아주 아주 좋습니다. 아, 진짜 진짜 듀크를 키울 걸 되도 않는 저 레카하고 M7 키우느냐고 그냥. 레카도 다 좋은데 내가 작년에 그 듀크 과일 따면서 느낀 건데 듀크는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그 다음에 깔끔해. 두세 번 따면 그냥 땡이야. 근데 저 레카는 계속 익는 속도가 달라갖고 계속 따야 돼, 계속. 아, 그게 좀 문제더라고. 이거 새순 계속 올라오네. 야, 저 망이 다 엎어졌네 그냥. 이것도 쇠말뚝 갖다 박아야지. 나무로 했더니 다 썩어갖고. 오, 제대로 수세 보세요, 수세. 제대로 딱 잡혔죠? 이것도 이제 보면 여기 신초가 이렇게 올라왔잖아, 그죠? 이거는 이제 한 3년 된 거고, 요거 신초 빨간 거, 요런 거는 이제 잘 키워서 내후년에 이것도 외목대로 키우면 안 되고 뿌리에서 가지를 여러 개 받아야 돼. 근데 이게 듀크하고 M7이 외목대로 크더라고. 잘 내비두면. 이거 봐, 이거 말로 죽었네. 아이고, 여기 보니까 아, 이거 과습인 것 같은데. 이쪽 물 잘 빠지는 쪽이 잘 커요. 그 밑에 쪽 물 고이는 쪽 있잖아. 그쪽이 지금 계속 죽는 게 생기는 거야 지금. 여기도 노루가 망을 찍고 나갔어. 아, 저걸 찍고 나가네 이제. 이것도 지금 이 가지가 빼싹 말랐잖아, 그죠? 이거 지금 뿌리가 어디 안 좋은 것 같은데. 어휴, 이런 거는 엄청 웃자란 거야 이거. 너무 일자로 그냥 거의 어휴, 한 60cm가 그냥 일자네. 아휴, 이런 거는 봐서 여기 중간을 아니면 여기를 그냥 쳐버리던가 끝에를.
이렇게 누웠냐 이거. 아이고, 여기도 말뚝 다 박아야 될 것 같아. 이쪽으로 다 누워 지금. 그러니까 해가 저쪽에서 뜨잖아요. 저쪽에 남쪽이니까 애들이 이게 이 남쪽으로 이렇게 기울더라고. 햇빛 받느냐고 다 기울었어. 그래서 말뚝을 박아서 이쪽처럼 고정을 해야 될 것 같아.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어휴, 왜 이렇게 일자로 컸대? 아, 나 진짜 씨. 이건 뭐 지금 상황에서 이거 자르면 이거 그냥 내버려둬야지 뭐. 이렇게 고정만 시키고 그냥 수확하는 걸로. 너무 아깝잖아 이거 잘라버리면. 다 컸는데. 굵기 보세요, 굵기. 손가락 굵기잖아. 이거 보세요. 가지 쫙 쫙 올라왔죠. 야, 이게 드래퍼하고 비슷하네. 잔가지가 이렇게. 뭐 가지가 많아야 돼, 주축지가. 이거 뭐야, 이거. 요 가지 올라오는 거 봐, 뿌리에서. 아, 이거 올라오는구나. 저렇게 뿌리에서 직접 올라오게 해야 돼. 여기도 신초 올라오잖아요, 그죠? 아, 이 자리는 벌써 두 번째 교체한 거거든, 죽어서. 근데 또 시원찮네, 이거. 아, 이거는 이거 땅이 문제가 있는 거야, 지금. 과습이거나. 대부분 과습이야, 과습. 건조하면, 땅에서는 건조하다고 죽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이 땅 습기가 있어서. 근데 과습은 100% 죽더라고. 와, 이것도 보세요. 이거 키 큰 거 보세요. 이거 일자로 그냥 쫙 컸잖아. 이거 뭐, 아휴, 꽃눈 다 맺혔네. 아까워서 못 잘라, 이거는. 내버려 그냥. 나중에 5년 되면 여기를 쳐줘야 돼, 여기. 예, 두 번째 밭이었습니다.